솔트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들어서 추세가 바뀌고 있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솔트룩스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 그리고 올라간다면 어떤 재료로 올라갈지 다 설명드릴 거니까 일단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 중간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퀴즈만 딱 풀어주시면요. 퀴즈만 딱 풀더라도 제가 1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정보 드리니까 이벤트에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공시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최근에 공시가 올라오지 않았는데 불구하고요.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요. 지금 많은 분들이 후경해제가 됐더라도요, 이것까지 체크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건데, 자 내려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내려보시면 지금 여기에 재지정 여부를 따진 날이요, 7월 9일, 그러니까 그제까지였죠. 그러니까 수요일까지였죠. 자, 이 말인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후경 종목에 대해서 좀 자유로워졌다, 이런 게 됩니다. 자, 이 말인지 뭐겠습니까? 완벽하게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요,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솔트룩스가요, 국가기록원 AI 사업 수주에 성공을 했다, 이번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이 AI 쪽은요, 지금부터 딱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뭐 사업 수주 이런 거 여러분들 계속 나올 겁니다, 이제 앞으로. 왜냐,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AI 쪽으로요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잖아요. 이 내용만 딱 보시더라도 뭡니까? AI 쪽에서 신규 자금이 3배가 늘어났고 6월달 스타트업 신규 투자액이 4,679억으로 전달 대비해서 2배가 증가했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만큼 지금 AI 관련 쪽으로 정부가 대놓고 밀어주기 때문에 수급은 어디로 몰리겠습니까? 당연히 AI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건 말고도요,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또 뭐가 있습니까? 자, 지금 여기 보시면 국가대표 AI 선발전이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이게 지금 거대 언어 모델인 LLM을 만들어줄 인공지능 국가대표 정예팀 뽑는다는 건데, 사실상 지금 여기에 누가 선정이 될지 지금부터 많은 관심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지금 국내 유명한 대기업들도 참가를 하는데요. 솔트룩스 또한 지금 여기에 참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자, 사실 지금 솔트룩스가요, 정예팀에 뽑힐 확률이 좀 크긴 한데요. 왜 그러겠습니까? 지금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요, 뭐 스마트시티, AI 클라우드, 공공 AI 플랫폼 이런 것들을 수행했던 실질적인 경험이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번 달에 있는 AI 소프트웨어 국가대표 선발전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거기다가 지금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요. 또 뭐가 있습니까? 솔트룩스는 민간기업 대상으로 해서 AI 솔루션 공급을 확대하고 있고요. 정부 대상으로도 AI 솔루션 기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B2G 핵심 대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또 이제 음성 텍스트 분석 API에 대한 수출 확장, 그리고 로열티까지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을 갖춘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생산형 AI 연계 모델은요, 지금 GPT를 능가하는 그런 기술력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솔트룩스가 AI 정책주라고 해서 정책만 믿고 간다기보단 뭐겠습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기술력까지 따라오는 구조적 성장주이기 때문에 최근에 조정이 오히려 기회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 보시기 전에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구독자 이벤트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갈 건데요. 빠르고 간단하게 1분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넘기지 마시고 이벤트 참여해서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제 영상을 좀 내려보시면요, 아래쪽에 이런 링크 한 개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퀴즈가 나올 건데요. 같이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올 건데요. 지금 여기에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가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요, 이런 식으로 시초가에 매수해서 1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웬만하면요 구독자분들 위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지금 날짜가 6월 17일 화요일이죠. 여러분들, 제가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우리기술 드렸죠. 시간대 보시면 장 전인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6월 17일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날짜입니다. 이 날짜 보이시죠? 바로 이 캔들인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시초가부터 해서 주가가 얼마큼 올라갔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선을 한번 쭉 그어 보겠습니다. 쭉 그어 보시면 여러분들 주가 얼마큼 올라갔습니까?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49% 넘게 올라갔어요. 심지어 10거래일 만에요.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단기간에 상승이 많이 나온 종목이에요. 이런 것 때문에 후경 종목으로 지정이 됐던 것도 맞고요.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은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상승이 나왔어요. 자, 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요, 후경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은 해제가 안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세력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주가를 올렸단 말이에요. 이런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겠죠. 끝나면 주가 올라갈 수 있다. 자, 근데 결과적으로 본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주가 내려갔고요. 한 번 더 이탈, 지지선 이탈까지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던 게요, 이 종목은 지금 악재가 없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온 거 보셔라. 거래량 들어온 거 보셔라. 아직 나간 거 없지 않냐. 절대 이런 걸 당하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요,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고 지금 이 저항선을요 두들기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만 돌파가 나온다면 세력들이 주가를 내린 만큼 들어 올릴 때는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 큰 상승으로 올릴 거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투경 종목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졌단 말이에요. 그럼 걸림돌도 아예 없는 상황에다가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보시면요, 아무 이유 없이 올리지 않거든요. 어떤 명분을 만들어가지고 올린다는 건데 지금 이 종목에 대한 명분은요 충분합니다. 재료가 많기 때문에요. 거기다가 지금 뭐예요, 또 정부에서 밀어준 정책주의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이라면요, 지금부터 전략을 짜가지고 타점을 잡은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 손절가는 얼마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짠 다음에 준비할 것 같은데요. 이 말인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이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최근에 제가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자리를 선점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과 함께 시초가 종목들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말로만 설명드리면 못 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직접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지금 이 방에는요 2300명 가까이 들어와 있고요. 제가 아침마다 장전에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종목을 드렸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7월 10일자 시간대는 지금 장전이었고요. 제가 드린 종목은요, 한컴위드랑 SGA, 자, 그리고 넥서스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건 진짜 이 종목들이 올라갔는지 궁금하시죠? 이거 지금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요, 한컴위드인데요. 자, 보시면 7월 10일자 목요일 오늘 맞고요. 한컴위드 맞습니다. 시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5130원에서 시작을 했고요. 장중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6,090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무려 19% 넘게 나고 있다 이런 건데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은 시가에 매수해서 충분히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자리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종목은 SGA인데요. 자, 보시면 7월 10일자 목요일 맞고요. SGA 맞습니다. 자, 시가 얼마였습니까? 640원이었고요. 장중에 얼마까지 올라갔죠? 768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무려 21% 차이 나고 있다 이런 건데요. 여러분들이 시가에 매수했다면 이만큼 수익 가져가는 건 쉽지 않았겠지만 적어도 5에서 10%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자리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넥서스인데요. 자, 보시면 7월 10일자 넥서스 맞고요. 시가 얼마였죠? 3,730원이었고요. 장중에 3,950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무려 6% 넘게 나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시가에 매수해서 욕심만 안 부렸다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자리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할 수 있는 세 종목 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세 종목 모두 다 올라갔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만 딱 보여드린다면 안 믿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어제 거랑 그제 것도 같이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텔레그램 좀 올려볼 건데요. 자, 보시면 지금 위쪽 날짜는요, 7월 9일이고요. 어제입니다. 어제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제가 빠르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올려보시면 여기 나왔네요. 자, 7월 9일자 제가 드린 종목은요, 현대 ADM이랑 제일일렉트릭이랑 이구산업 드렸습니다. 시간대 보시면 장 전인 것도 맞죠? 그럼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 ADM인데요. 자, 어제 거니까 여기 봐야겠죠. 7월 9일 수요일 현대 ADM 맞습니다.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24% 넘게 나고 있죠, 여러분들. 그럼 뭐겠습니까? 시가에 매수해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자리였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다음 종목은 제일일렉트릭입니다. 자, 보시면 7월 9일자 수요일 맞고요. 제일일렉트릭 맞습니다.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무려 13% 넘게 나고 있다는 건데요. 그럼 이 종목 또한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종목은 이구산업인데요. 자, 보시면 7월 9일자 이구산업 맞습니다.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8% 넘게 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시가에 매수해서 욕심만 안 부렸다면 충분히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자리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럼 어제 말고 그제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날짜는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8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제가 빠르게 한번 올려볼 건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7월 8일자 시간대는 장 전이고요. 제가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현대 ADM 또 드렸고요. 그리고 앱코랑 쿠콘까지 같이 드렸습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 ADM인데요. 자, 7월 8일자 언제입니까? 자, 이때예요, 이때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 7월 8일이고 현대 ADM 맞습니다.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이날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20% 넘게 났어요. 그럼 뭐겠습니까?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 종목은 앱코인데요. 자, 보시면 7월 8일자 앱코 맞고요. 지금 여러분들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얼마큼 나고 있습니까? 19% 넘게 나고 있죠. 자, 그럼 이 종목은요, 시초가에 성공을 했겠죠, 당연히. 자, 그럼 마지막 종목까지 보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쿠콘인데요. 자, 보시면 7월 8일자 쿠콘 맞죠, 여러분들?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지금 보시면요, 14% 가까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인즉 뭐겠습니까? 시초가 매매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3거래일 동안 몇 종목 드렸습니까? 9종목을 드렸다. 그 중에서 몇 종목 올라갔습니까? 그쵸? 9종목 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물론 이제 이게 운도 좀 따라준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면요, 성공률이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 그동안 손실봤던 거를요, 이런 단타를 이용해서 복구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거기다가 지금 여러분들 이 방에 입장하는 건요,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럼 입장 어떻게 할까요? 지금 여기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딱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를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렇게 시가 종목 받아가시고요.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 방에서요 종목만 딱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보시면 제가 뭐 장마감 시황이나 뭐 장전 시황, 뭐 장중 시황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좋은 정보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서 어떤 기업이 대장주로서 올라갈 수 있을지 공개해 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요즘 이슈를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많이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이 영상 하나로 이 종목만 집중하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추천 종목 딱 한 종목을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히든 추천주를 가지고 왔는데요. 앞으로 수익률 200% 이상 전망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꼭 이 종목 집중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여기 보시면요, 이재명 후보가 대선 경선에서 신재생 에너지에 관해서 공약을 발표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지금 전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자원이 차지하는 비중이요 40.9%로 사상 최초 40%를 넘은 상황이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미 IRA 개정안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개정안이 나온다면 지금보다 배터리 업계 수혜는 줄고요. 태양광 업계 입장에선 중국 배제로 인한 반사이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탄소 포집 관련 매출이요 25배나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미 공화당에서 제시한 탄소 포집과 관련된 세액 공제는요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이 말인즉 탄소 포집에 대한 공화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암시하는 건데, 아무래도 공화당의 탄소 포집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는요, 탄소 포집이 전력 수요 급증과 미국 원유, 가스 생산량의 확대, 그리고 에너지 수출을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평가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는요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후변화와 에너지 고갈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대한 매력적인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분명 매력적인 선택지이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큰 문제는 뭐겠습니까? 그쵸? 에너지 생산량의 변동성이겠죠. 예를 들면요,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는요 날씨가 흐리거나 밤에는 전기를 생산할 수가 없고요. 풍력 발전 같은 경우는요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인데요. 지금 이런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지만 기술력이 입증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공략해서 히든 종목까지 가져가야 25년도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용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친환경 에너지 태양광 힘입어 전세계 발전량 40% 돌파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말 그대로 지금 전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 전원이 차지하는 비중이요, 무려 40.9%로 사상 최초로 40% 넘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주요 성장 동력은요, 태양광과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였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지금 신재생 에너지 확대에 대해서 점점 더 많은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우리나라만 딱 보더라도요, 이번 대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속해 있는 민주당 또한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확대하려고 큰 힘을 쏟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을 보자면요, 표면적으로 본다면 트럼프 대통령이요, 신재생 에너지와 반대 급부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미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옹호하는 사람들도 꽤 많고요. 많은 미국 하원 공화당 의원들도 재생에너지와 전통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균형 잡힌 정책을 펼쳐달라고 제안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신재생 에너지가 중요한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지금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각축을 이루고 있다 이런 거고요. 그만큼 주도권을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했을 때 얻게 되는 수익률 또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태양광 같은 경우는 3년 만에 발전량을 2배로 늘리며 전세계 신규 전력 수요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는 거고요. 태양광과 풍력을 합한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요, 22년도에 비해서 작년 기준으로 연간 증가량의 최고치보다 49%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인즉 점점 더 빠르게 성장 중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대목이었는데요. 작년에 폭염으로 전 세계에서 전례 없는 폭염 기록을 경신하는 사례가 발생했죠. 수만 건의 지역 최고기온 기록이 등록되었고요. 15개 국가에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되었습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전 세계 전력 수요의 증가와 약 20%가 지금 냉방 수요에서 비롯했는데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 또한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이었죠. 만약 23년도와 같은 기온 조건이 유지됐다면 전력 수요가 무려 1.1% 감소했을 것이란 전망과 함께 전력 수요가 1.1% 감소했을 것이라는 점과 비교한다면 기후변화가 에너지 수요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사례인데요. 이렇게 빠르게 늘어난 전력 수요를 대응하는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였다는 겁니다. 자, 반면 한국 같은 경우는요, 석탄 발전이 2017년도에 정점을 찍은 이후에 28%나 줄었지만 지금 줄어든 몫이 재생에너지가 아닌 가스발전이 대체했다는 건데, 엠버의 아디티아 롤라 아시아 프로그램 디렉터는요, 재생에너지의 기록적인 성장에 힘입어 아시아 지역의 청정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면서 재생에너지가 에너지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요, 석탄 발전을 더욱 신속히 퇴출하고 또 다른 화석연료인 가스 발전으로의 전환 계획은요, 전면 백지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재생에너지가 유일한 지속 가능한 대안인 만큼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한다는 건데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자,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자, 그리고 아시아 지역만 딱 보더라도요, 이 재생에너지 관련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부분들은요, 사실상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 입지가 이 정도다 라는 걸 한 번 더 인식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당장 내일부터 상승을 주도할 신재생에너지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 200% 이상을 예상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재생에너지 관련된 전세계 시장 규모인데요. 자, 2025년, 자, 그러니까 올해에는요 1194 billion 달러, 자, 그러니까 한화로 본다면 1657조 정도 되는 시장이었는데요. 4년 뒤에 2029년을 보시면요, 얼마까지 성장해 있습니까? 1735 billion 달러면요, 한화로 봤을 때 2406조예요. 이만큼 지금 성장한다는 건데 거의 40% 정도 성장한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아래에 보이는 국내 신재생 에너지 비중 목표를 보더라도요, 19년도와 34년도 목표치를 본다면 거의 4배에서 5배 사이로 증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인즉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가지고 힘을 쏟겠다라는 건데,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해상풍력 발전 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금 20조를 들여가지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풍력 단지를 짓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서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 또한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키우겠다는 공약을 내걸면서 이 또한 지금 한몫을 했다라고 보는데요. 최근에 대선 토론에서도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그 중요성을 말한 바가 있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요, 기후에너지 정책 발표문을 통해서 2030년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겠다라고 하면서 20기가와트 규모의 남서해안 해상풍력을 해상 전력망을 통해서 주요 산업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의 RE100을 확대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정부는 지금 2030년도까지요, 해상풍력 발전 설비 용량을 14.3기가와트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세우고요, 추진 중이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 규모면요, 사실상 현재와 비교했을 때 100배가 넘는 규모인데요. 자, 이게 뭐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라는 거겠죠. 거기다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들은요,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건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종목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일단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가지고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이재명 후보가 전국의 RE100 산단 구축에 대해서 공약을 걸었고요, ESS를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RE100이랑 ESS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RE100 같은 경우는요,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 100%를 2050년까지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라는 계획인 거고요. 여기에 지금 이 종목이 정확하게 부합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이 종목은요, 신재생에너지와 관련해가지고 아주 잘해주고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신재생에너지의 공급자와 조력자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력 구매 계약 내 중개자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풍력 발전 사업권, 자, 그리고 해상 풍력 파이프라인까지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책적인 이슈와 맞물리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대선이 끝난 이후에도 충분히 이슈를 받고 주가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어떤 이슈 나오고 있습니까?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까지 전격 재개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밀고 있던 정책을 급선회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정책 관련된 이슈와 트럼프 관련된 이슈의 교집합에 포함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슈를 받으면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풍력뿐만 아니라 태양광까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가지고 모든 부분들까지 아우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고점에서 저점까지 주가가 하락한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오랫동안 매집을 해줬거든요. 이 말인즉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이고 최근까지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부각을 못 받은 만큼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거래량만 딱 보더라도요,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데 한 번씩 튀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에다가 정책적인 이슈가 맞물린다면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이 나오기 바로 직전인 상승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를 잡으신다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 이 종목을 구독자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히든이라고 딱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공개해드릴 거니까 구독 누르시고 문자 보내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참고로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챙겨가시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